독일군의 위협이 한창인 세계 2차 대전 어마어마한 독일군의 위협 속 수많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평범했던 어느 형제들의 이야기 디파이언스 지금 시작합니다 1941년 독일에 유럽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수만 명의 유턴이 학살되고, 백만 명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압송되어 버렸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저 몸을 숨긴 채 숨지기고 지낼 뿐이었죠. 도일군의 밀고자를 살해한 후 동생들과 숲 속으로 도망쳐 있던 투비아. <laughs> 그곳에서 형제는 죽음을 피해 도망친 또 다른 생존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차마 그들을 외면하지 못했던 마청은 그들을 걷어들이게 되죠. 마을로 내려가 식량을 구해보려 하지만 그곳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더더 많은 수의 생존자들뿐이었으니 어. 숲 속의 임시 캠프는 어느덧 수많은 생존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오늘 도망자들에게 듣게 되는 주변 상황 그나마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변두리 마을까지 독일군이 쳐들어왔다는 것 그곳에 피신시켜두었던 형제들의 가족들까지 휘말려버렸던 것이죠 그리하여 독일군에 대한 반격을 준비하는 형제들 개별적으로 이동 중이던 독일군 감기들의 차량을 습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군이 그리 만만하지 않았으니 순식간에 몰려온 지원부대 습격에 동참했던 사람들은 괴멸 직전까지 몰려버리게 되죠 엄청난 힘의 차이를 실감하게 되는 캠프 사람들. We'll be better off i together. <laughs> Here we have hope, do we? We have no food. 비아는 그런 그들에게 다시금 용기를 불어넣어 주게 됩니다. We cannot afford revenge. Not now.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남자고 말이죠. We cannot lose anyone. Our r e v e n g 독일군의 식량 보급을 약탈하는 캠프 일행들 배달하는 사람이 피해가지 않도록 일부를 남겨놓게 되지만 그들의 마지막 양심은 화살이 되어 돌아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간신히 독일군에 물리치는 데 성공하는 일행들. 하지만 겨울이 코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의 캠프 이동이라니, 마땅한 장소를 찾는 일도 일행들의 안전을 지키는 것도 너무나 벅찬 일이었던 것이죠. 그런 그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낯선 이들 그들은 러시아의 군대였습니다. 같은 적을 두고 있는 두 그룹. 하지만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무력 투쟁이었기에 투비아는 그들과 함께할 수 없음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다시 자리를 잡아가는 캠프에 또 다른 피난민들이 찾아왔습니다. 차마 그들을 거절할 수 없었던 마형 투비아. 동생 주스는 결국 폭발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계속된 인원 증가 문제로 의견 충돌을 벌이는 두 형제. 둘은 크게 단투게 되죠. 투비아. <laughs>

Mama, Papa. Oh Everyone sacrifices for the sake of the collective. We can trade this for food or weapons. This is not a gun. To you, it is the spear. Brave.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캠프 내에서 공존할 수 있는 규칙을 Now this here, this is a knife. Yesterday, potato with beets. Today, beets with potatoes. 최소한의 식량으로 행복을 누리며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캠프 사람 out of himself. 는 동생의 i r y 로 s sir. Yes, sir. y 을 s sir. Yes, sir. y e 시간이 흐르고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감자나 풀뿌리조차 구할 수 없게 되어버린 상황에 비축해놓은 식량 또한 금세 바닥에 나버리게 되었으니 캠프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 아끼던 말까지 희생했던 투비야. 하지만 그 방법조차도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나마 없는 먹거리로 또다시 다툼을 벌이게 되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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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투비아에게 반감을 가진 무리들은 자신들이 구해온 식량을 독차지하게 됩니다. <laughs> 캠프의 규칙은. 정면으로 무시하고 말이죠. 그리아요. 배신자를 처단하는 투비아. 그럴 때일수록 동생 주스의 빈자리는 너무나도 크게 느껴졌습니다 다시 봄이 찾아오고 숲에도 한륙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일행들을위협하는 독일군까지 다시 움직이게 되죠. 유레새코어느지코가와지렸다는버일다는의일식들의 소식. v e here! You r 인근에 러시아의 군대가 위치해 있었다지만, 그들 또한 유태인 캠프를 미끼로 도망을 결정하게 되었으니, 발등에 불이 떨어져버린 생존자들의 캠프, 독일군의 공습은 금세 이어지게 됩니다. 순식간에 초토화가 되어버린 생존자 캠프. w 형이 사람들을 피신시키는 동안 독일군의 맞서는 셋째 동생 아사엘 하지만 너무나 강력한 독일군의 일행들의 방어선은 순식간에 무너지게 되고 맙니다. 거기다 생존자들의 고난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었으니 그들 앞에.

살아 돌아온 셋째 동생은 다시 한번 사람들을 독려하며 희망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동안 투비아가 보여주었던 삶에 대한 갈망을 그대로 담아서 말이죠. 그리하여 서로에게 의지하며 늪지대를 건너게 되는 생존자들. 길고 긴 고난의 끝. 그들은 결국 늪지대를 빠져나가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위기가 끝나 보였던 순간 새로운 위기가 다가버렸으니 바로 그곳에 독일군의 매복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일행들이 방어선을 펼치는 사이 독일군의 측면을 공격하는 투비야 획득한 무기를 이용, 공격을 이어가게 되지만, 역시나 엄청난 탱크의 강력함. 투비하는 금세 위기에 빠지게 되는데. 낮은편 숲속에서 나타난 지원부대들 러시아군을 따라갔던 동생이 돌아왔던 것이죠. 각자의 방식으로 투쟁을 벌였던 두 형제의 상봉과 200일간 벌어졌던 삶에 대한 저항 아마 너는 Room for one more. Let's go. Come on. 최후의 최후까지 생존자들을 지켜낸 투비아 비에스키 형제들의 가슴 뜨거워지는 실제 이야기 t 쟁드 o 마 e 션디파 o 언 e 였 s 니다학교 t 타가소 e s l s t e s s e 병원까지 존재했던 마지막 캠프. 전쟁이 끝날 무렵 그곳에서 목숨을 구한 생존자들의 수는 무려 1200여 명이나 되었다고 하니, 이 정도면 정말 현대판 모세의 기적이 맞는 것 같은데요.